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플록코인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지금 현재 이 플록코인의 최신 뉴스들 그리고 최신 속보들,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알트코인 시장 아직 안 죽었다, 상승 구조 유지 중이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자, 암호화폐 시장에 침체된 투자 심리와 달리 알트코인 전체 시가총액은 상승 구조를 유지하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가 됐습니다. 자, 현재 투자자들은 지난 사이클의 급등을 기대를 했지만 현실은 조정과 횡보라며 기대와 실제 시장 사이의 괴리가 투자 심리를 악화시키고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간바디오는 하락장은 끝났고 이제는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는 단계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자, 사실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는 게 바로 이 alt 시즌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 alt 시즌이 도대체 언제 올 것인가? 이 alt 시즌이 오려면요, 조건이 필요한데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정점을 찍어줘야 이때부터 alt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하락세죠. 그렇죠? 그리고 이 alt 시즌의 지수가 있는데 오십이 넘어야지만 alt 시즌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지금은 이십일이에요, 지수가. 그러면은 요 alt 시즌은 우리가 아직까지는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되는 부분인 거고, 자, 이 분석가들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유월 달에 무조건 불장이 온다. 이게 오월 달부터 이런 기사가 나왔거든요. 근데 오늘 며칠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유월 이십일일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유월 달 이제 구 일 남았어요. 그러면 구 일 안에 요 alt 시즌이 올 것인가? 저는 절대 못 온다고 봐요. 절대 못 온다고 보는데, 우리가 크게 놓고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 자, 이천이십오 년도는 불장이 오긴 옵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도 이때 뭐가 있었어요? 알트코인 최초 불장이 있었죠. 이때는 모든 알트코인들이 일제히 다 올랐어요. 그런데 이때 당시에 알트코인의 불장, 요 불장을 기대하는 분들, 이때와 비슷하게 흘러갈 거다라고 기대하는 분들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선택적 알트코인만 올라요. 선택적. 이 선택적에는 에이아이 그리고 실물자산 토큰, 자, 요렇게 두 개만 오를 겁니다. 그래서 이 기사에서도 나왔지만 이 지난 사이클의 급등을 기대를 하지만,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이때는 모든 알트코인이 다 올랐기 때문에 올해도 이렇게 오를 것이다 기대를 하지만 실제는 아니라는 거죠. 그 괴리가 투자 심리를 악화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대감 때문인 거죠. 이천십칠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처럼 올해도 오를 것이다, 모든 알트코인이. 그런데 그렇게 안 흘러가니까 악화가 되는 거예요, 투자 심리가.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모든 알트코인이 오르지는 않는다. 선택적 알트코인 중에 에이아이와 실물자산 토큰만 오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에이아이에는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실물자산 토큰에는 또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이거를 좀 우리가 알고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 코인들을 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요. 자, 이쯤 되면 바닥이다. 저가 매수 나선 알트코인 고래들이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어요. 자, 플랫폼 분석업체 스팟 온체인에 따르면 알트코인 고래 투자자들 칠형제로 알려진 수수께끼 집단이 약 이만 오천백 개의 이 코인을 대거 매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이 같은 암호화폐 고래들의 매수 행렬은 장기적인 저점 매수 기회로 판단을 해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시작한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이 코인 시장의 가장 중요한 세력이 누굽니까? 바로 고래 세력들이에요. 고래들. 그렇죠? 그런데 이 고래 세력들은요, 이득이 되지 않거나 본인들한테 돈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투자를 안 합니다. 그런데 고래들이 저가 매수를 나선 이 코인이 있다라는 거죠. 이 코인을 왜 사고 있을까요? 이 코인이 조만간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반증이겠죠. 왜냐? 이 고래들은 이득이 되지 않거나 돈이 되지 않으면 투자를 안 하는데 코인을 사고 있다라는 건 이득이 되거나 돈이 되기 때문에 매수를 하겠죠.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고래들이 지금 사들이고 있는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 줄 알면은 우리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 이 고래들이 사들이고 있는 이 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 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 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선택적 알트코인 있죠. 바로 에이아이, 그다음에 실물자산 토큰, 그렇죠? 요 두 개가 이제 공통으로 들어간 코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지금 현재 요 고래들이 저가 매수를 하고 있는 이 코인 전부 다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삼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게 뭐냐면 바로 삼월 달에 있었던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여기서 요 십 번 항목의 바운스 토큰 보이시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삼월 육일 구천백만 달러 투자 후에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제가 업비트 화면에서 보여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실 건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업비트로 가서요, 이렇게 바운스 토큰 틀어주고, 자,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였죠. 삼월 사일, 오일, 그다음에 여기가 육 일쯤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자, 몇 프로 나왔습니까? 오백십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삼월 육일 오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왔죠. 어때요, 여러분들? 오백십육 퍼센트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보고서랑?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바로 이십사 번 항목의 게임빌드 코인. 그쵸? 마찬가지로 이 코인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삼월 삼십일일 육천만 달러 투자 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확인하셨죠? 자, 마찬가지로 빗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빗썸으로 가서요. 자, 이렇게 게임빌드 틀어주고, 자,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였죠. 자, 삼월 삼십일일, 자, 요때쯤 되겠네요. 그렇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어요. 몇 프로 나왔어요? 이백팔 퍼센트가 나왔어요. 이백팔 퍼센트가. 보고서에서는 삼월 삼십일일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고 나왔죠. 어때요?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보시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월 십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 다음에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셔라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한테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말씀드리고, 저도 만 오천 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사백오십육 퍼센트.
평가 손익이 구천백만 원이 났어요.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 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삼월 이십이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저도 사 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백팔십칠 퍼센트, 평가 손익이 천팔백만 원이 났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또 언제 상승을 하고 얼마나 올라갈 건지, 그리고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번호 있죠. 자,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자, 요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제가 이렇게 오월달 끝에 유월달 보고서를 받아왔었죠. 그쵸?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유월달 투자 내역들이겠죠. 그쵸? 그래서 이 중에서 요 십일 번 항목, 저 요 십일 번 항목에 이렇게 코인이 나와 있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죠. 자, 요것도 제가 마찬가지로 복사를 해서 번역을 해서 보여드릴 건데, 제가 요거 코인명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일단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유월 이십구일 팔억 삼천육백만 달러 투자 후에 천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자, 이쪽으로 이렇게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즉시 유월 이십구일 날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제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